네, 동역자 여러분, 저는 이제 제24호 원주민교회 방문을 마치고 이번 사역의 마지막 행선지인 13호 원주민교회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사실을 보시는 것처럼 이 24호 원주민교회 집사님 참 요한복음 1장 16절에 모든 것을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남이러라 은혜 위에 은혜로라 말씀하셨는데, 이 집사님도 저 갈 때도 한참을 껴안고 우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좀 해주는데 이곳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기적이 이 교회 위에, 이 성도들 위에, 이 집사님 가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예수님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해줬는데 또 한없이 우는 거예요. 참 어떻게 이렇게 정말 하나님에 대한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계속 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이 집사님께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동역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도움을 한 번이나 보내주신 분들, 또 기도해 주신 분들 정말 잊지 않고 그 은혜 비록 지금은 떠나서 함께하고 있지 않더라도 저희도 잊지 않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좋은 일 펼쳐 주실 겁니다. 네, 저는 여기서 또 한 30분 정도 오토바이 타고 가서 이제 13호 원주민교회로 향하고 있고요. 제가 내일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동역자 여러분? 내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내일 어떻게 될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요. 아울러 오늘 나눠야 할 축구 70만원과 오늘 결제해야 할 255만원 선교사께 카드값과 또 돌아가는 비용 70만원과 이 모든 것이 다 채워지면 30호 원주민교회 건축비 나머지 504만원도 채줄 수 있기를 끝까지 기도해 주십시오. 네, 저는 제 13호 원주민교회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저 앞에 보세요. 바다 보이세요? 바다가 저 앞에 쫙 펼쳐집니다. 너무너무 바다가 경치가 너무 좋아요. 경치가 너무 좋아요. 계속 소식 전하겠습니다. 네, 동역자 여러분, 방금 보셨던 것처럼 저는 지금 제 13호, 그러니까 지금부터 2년 반 년 전인 2021년 4월 달에 여기 건축했던, 2년 반 전에 건축했던 13호 원주민 교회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이 초상이 나가지고 우리 13호 집사님 제30번 건축사다 급히 이제 돌아올 수밖에 없었고요. 어제 이제 무덤에 하관식을 했고, 이제 오늘 아직도 이제 여러 곳에서 방문했던 친척들이 남아있는 상태고, 또 마을 주민들이 다 모여 있어서 때마침 여기에는 아이들이 지금 많이 있네요. 그래서 주일 학교 아이들이 다 모여서 지금 주님께 찬양을 하고 이제 과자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렇게 또 주님의 성전을 세워놓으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모여서 또 마을 주민들이 모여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할 수 있는 곳이 만들어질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13호 원주민교회 사역을 끝으로 이번 제30호 원주민교회 건축 사역을 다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지금 쿠팡섬에 와 있는데요. 이제 내일은 자카르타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소망을 하고 있고, 네, 그리고 오늘 이제 255만 원을 일단 갚아야 되거든요. 일단 갚아야 되는데, 그리고 주급도 원래는 오늘 나눠야 되는 날인데, 제가 아마 내일 돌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내일 일단은 우리 선교센터 직원들에게 주급을 나눠야 됩니다. 그리고 자카르타로 비행기 갈 수 있는 비용, 그리고 제30번 주님께 나누는 비용까지 참 많은 것들을 주님께 요청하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제가 좀 미안한 거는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은 모든 것이 다 그의 충만함에서 나누는다라고 요한복음 1장 16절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고도 퍼주고도 모자르지 않으신 분이에요. 그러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지 못하는 거지. 그래서 저는 오늘도 계속 두드릴 것입니다. 여러분께 반드시 좋은 소식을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이번 제30호 원주민교회 건축 모든 사역을 제13호 원주민교회에서 마치고 내일 여러분께 자카르타에서 인사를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네, 이상 제13호 원주민교회에서 박만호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Oke. Sudah, Tuhan memberkati, sudah. Oi, sudah besar. Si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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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i. Sana. Tuhan memberkati. Oh, ya, Tuhan memberkati. Tuhan memberkati. Tuhan Yesus memberkati. Tuhan Yesus memberkati. Tuhan Yesus memberkati. Hey, Tuhan Yesus memberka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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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i ini ada kabar baik. Hari ini pasti ada kabar baik. Hari ini Ada. Mujizat. Hari ini pasti ada. Mujizat Tuhan. Aku bisa. Kalau dicoba bisa. Aku pasti bisa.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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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